반갑습니다. 제가 새로운 rogue 루트를 만들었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그걸 가지고 이게 과연 실용적인가를 보고 있다가 이번 패치에 rogue 에이아이 개선이 있어가지고 당장 이거를 영상으로는 못 만들고 있었어요. 그러다가 이번에 패치가 끝나자마자 바로 진행을 해봤는데 이제 결과적으로는 똑같이 진행이 가능하고요. 변경점 하나도 없이 진행이 가능합니다. 이번 로그작 루트도 저번 로그작과 마찬가지로 경험치만을 목적으로 하는 루트고요. 빠르게 그리고 최대한 적절하게 경험치를 버는 루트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루블 버는 건 마찬가지로 다이나믹 루팅들 정도 보고 나간다고 생각하시면 되는데 얘도 솔직히 짭짤하게 벌리는 편이에요. 스폰에 따라 다르겠지만 빠른 스폰으로 막힘없이 진행을 하시면 파밍할 거 대부분 다 보면서 진행을 해도 오 분 정도를 소모하시면서 경험치는 구천에서 만 정도를 얻게 됩니다. 물론 이 루트를 얘기할 때는 돌산에서 저격을 하거나 뒤에서 유저가 따라오거나 같은 그런 유-, 변수들은 최대한 배제를 하고 이야기를 하겠습니다. 혼자서 스폰에서 수월하게 진행을 했다의 기준이 오에서 십 분 안쪽, 경험치는 구천에서 만 정도라고 보고 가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저희가 잡아야 할 로그들은 정문 로그에 둘, 그 외에 옥상 로그들 전부들입니다. 그러니까, 어, 한 아홉 마리를 목표로 달리는 런이에요. 추천 무기는 에스브이 구십팔 아니면 엠칠백의 볼트 액션을 추천드리고요. 탄은 엘피에스나 엠팔십 제일 저렴한 단계의 탄을 써도 상관이 없었습니다. 스코프는 최소 육 배율 이상. 근데 부두나 그 일에서 팔 배율짜리 스코프 새로 나온 거를 추천을 드려요. 원래 알려드렸던 루트는 이제 정문에서 창고를 벗어나서 기차역벽을 따라서 움직여가지고 로그들을 잡는 루트였어요. 그 다음에 이제 노던으로 안 가고 택시나 쇼어 라인으로 가면서 로그를 두 마리 더 잡는 그런 식의 루트였는데, 지금 이야기하는 루트도 똑같이 탈출구 따라서 움직여서 탈출하는 건 똑같습니다만 이제 노던이 열렸는데 굳이 로그 둘이나 셋을 더 잡기 위해서 기차역을 따라서 움직일 필요는 없어졌다라는 걸 말하고 싶고요. 아, 영상을 보시기 전에 먼저 설명을 크게 개괄적으로 드리자면은 정문 둘 잡고 옥상 로그 잡고 창고로 진행해서 노던으로 빠지는 건데 그 루트 안에서 옥상 로그들을 다 잡는 루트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전에 얘기했던 것처럼 이 루트에서는 영 점 조절을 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굳이 그렇게 조절하는 시간까지도 다 뺀 거예요. 자, 일단은 패치 전에 했던 가장 이상적으로 풀렸던 런을 보면서 이야기를 진행을 하고요. 제가 엠칠백하고 에스브이 구십팔을 얘기했는데 그 두 무기 다 가능하다는 걸 다 보여드릴 거고요. 자, 여기서는 제가 빠르게 진행하기 위해서 옵돌버스 주사기를 사용했습니다. 근데 사용을 안 하셔도 물론 괜찮고요. 저는 이 영상을 찍을 때 돌산 저격 같은 게 너무 많아가지고 그런 사람들이 오기도 전에 진행을 끝내버리려고 그냥 옵돌버스 정도만 사용을 했어요. 자, 일단은 정문까지 이동해서 로그 둘 잡는 것까지는 동일해요. 유조 탱크 근처로 이동해서 하나 잡고 두 번째 로그를 잡는데 반응을 안 하시면 똑같이 그냥 잡아주시면 되고, 혹시나 반응을 해, 해가지고 내려와서 이동을 한다? 그럼 코너 꺾을 때 한번 노려보셔도 좋습니다. 물론 그냥 무시하고 앞으로 진행해서 옥상 rogue를 잡고 들어가서 창고랑 그 정문 사이에서 잡는 거 그대로 하셔도 상관없어요. 아, 그리고 제가 옥상 rogue, 정문에서 옥상 rogue를 잡을 때 중간보다 우측에서 잡았잖아요. 그래가지고 옥상 rogue가 몇 대 쏘는 걸 막기도 하고 그랬었는데, 제일 왼쪽 창문으로 바로 달려가지고 보시면은 옥상 rogue가 반응을 안 합니다. 저한테는 보이는데. 그러니까 더 편하게 잡아줄 수 있다. 그리고 파밍할 거 뭐 다이나믹 루트 보시고 잡아놓은 rogue 보시고 창고로 진행해 주시는데, 원래는 바로 창고 안으로 들어가서 안에를 파밍을 하면서 반대쪽 문으로 나가서 진행을 했잖아요. 근데 이번엔 바로 들어가는 게 아니라 그 들어가시는 문 오른쪽에 있는 깨진 벽 쪽으로 이동하십니다. 그래서 여기서 보이는 rogue 세 마리를 정리해 줄 거예요. 마찬가지로 영 점은 조절 안 하셔도 되고요. 그리고 이번 레이드처럼 비 오는 날이나 흐린 날에는 게임 특성상 멀리 있는 게 잘 안 보일 수도 있고, 패치한 이후로 스코프가 더 안 보이게 됐어가지고 이게 잘 안 보일 수도 있어요. 그래도 이제 rogue의 위치는 대충 고정이 돼 있고, 저희는 저렴한 탄을 사용하고 있으니까 한 번씩 쏴보셔도 괜찮잖아요. 그냥 아 해보니까 이쯤에 있는 것 같은데 해서 쏴가지고 움직여서 잘 보이는 데 이동하면 럭키니까요. 그리고 뭐 정 안 보여서 못 쏘겠다 하시면 그냥 스킵하셔도 상관없습니다. 저는 그냥 가장 정석적이고 이상적인 루트를 이야기하는 거니까요. 그리고 창고 안에 파밍할 거 하시고 이제 나가는데 평소대로 좌측벽으로 붙어서 진행하는 게 아니라 우측으로 나갑니다. 우측으로 나가서 오른쪽에 또 보시면은 비어있는 펜스가 하나가 있어요. 거기로 이동해서 옥상 세 마리 있는 rogue 창고에 나머지 옥상 rogue 둘을 처리해 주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제 지금 머리 위에서 뛰고 있는 그 rogue를 정리하면은 이제 루트에서 목표로 하는 rogue들은 정리입니다. 어쨌든 제가 기준으로 잡는 옥상의 rogue를 다 정리하고 나가는 시점인데 레이드 시간이 삼십오 분 이십일 초죠. 그러니까 오 분이 안 걸렸어요. 이동시간 포함해가지고. 당연히 제가 파밍한 것도 제외하고 그냥 rogue만 잡았으면 더 빨라졌겠죠. 그래서 탈출을 하시고 나면은 이번 레이드는 오 분 사십이 초에 경험치 구천삼백을 벌었습니다. 그리고 이 rogue 에이아이 변경한 뒤에도 레이드를 진행했었죠. 디엘에스에스, 리볼버 등 큰 패치가 있었던 그 후에도 진행을 해봤었는데 딱히 rogue들이 변경점이 생겨가지고 아 이게 잡기 힘들다 이런 건 하나도 느껴지지 않았으니까 그대로 진행해도 된다는 것만 알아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 제가 이번에 얘기해드릴 rogue작 루트 얘기는 여기까지고요. 여기서 이제 뭐 로밍 다니는 네 마리 rogue를 잡거나 안 잡거나는 이제 본인의 선택으로 둘게요. 거기는 이제 숙련도나 그런 거에 차이가 너무나도 심하기 때문에 굳이 루트에는 제가 이거를 참고하진 않을 거예요. 근데 잡으면은 제가 해본 결과 한 팔 분 정도 걸려가지고 경험치를 한 만 삼천에서 사천 정도 벌었던 것 같아요. 저는 다음에 타길라 잡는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